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우리 얼마 전에 겉절이하고 배추 이렇게 이제 파란 부분 깨끗한 거 이렇게 떼어놓은 겁니다. 이런 거 버리지 마세요. 데쳐가지고 된장국 끓여도 되고 이렇게 볶아서 드셔도 되고 그럽니다. 이제 천일염 한 스푼이에요. 식초입니다. 두 스푼이에요. 이런 거 삶을 때는 이제 식초를 넣으면 아주 부드럽게 삶아집니다. 이거는 이제 삶기 전에 물에 이제 깨끗이 씻어가지고 데치세요. 이제 요거는 여기가 이제 조금 뻣뻣하고 그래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뚜껑을 덮고 좀 끓이세요. 이거 끓는 물에서 이렇게 뚜껑 덮고 오 분 삶았습니다. 이제 이 줄기가 살짝 물컹해질 때까지만 이렇게 삶으면 돼요. 그리고 제가 오 분 삶았다고 해서 다 오 분 삶는 건 아니에요. 이게 이제 두껍거나 얇거나 그러면은 이것도 시간 조정을 하셔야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바로 물에 헹구지 마시고요. 불을 끄고 이렇게 이제 뚜껑 덮어서 그대로 놔두세요. 그러면 요 자체에서 뜸이 들면서 더 물렁하게 삶아집니다. 이제 이렇게 삶아가지고 이제 이거 한 시간 정도 됐습니다. 요거 이제 흐르는 물에 세 번 정도 깨끗이 씻어 오세요. 이제 요거는 청양고추 하나, 홍고추는 반 개입니다. 양파는 이제 중간 정도 되는 거 반 개입니다. 양파도 이렇게 채를 썰으세요. 이제 웍을 준비하세요. 불을 켜시고요. 이제 요거는 국물 멸치입니다. 이제 요거 똥을 다 발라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. 요건 기름 넣지 말고 이렇게 요 멸치를 먼저 이렇게 이제 살짝 볶으세요. 이제 요 멸치는 이렇게 살짝 볶아가지고 해야 이제 멸치 비린내 이런 게 없어요. 이제 멸치 냄새가 살살 날 때까지만 볶으세요. 불을 끄세요. 불을 앞으로 이렇게 몰으세요. 잎사귀 부분은 부드럽고 여기는 좀 억세고 그러잖아요. 이렇게 반 자르세요. 길게 볶을 겁니다. 저희는 이제 칼로 하지 마시고요. 손으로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여기다 간을 할 겁니다. 된장 한 스푼입니다. 된장은 저희 이제 시판이에요. 이거는 홍게 액젓입니다. 두 스푼이에요. 진간장입니다. 한 스푼. 매실액입니다. 한 스푼. 고춧가루예요. 한 스푼. 식용유입니다. 양이 많으니까 한 스푼 더 넣겠습니다. 자, 맛술입니다. 두 스푼. 이 된장이 이제 이렇게 들어갔잖아요. 이 된장을 이렇게 풀으세요. 골고루.
이거는 생수입니다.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이에요. 불을 켜세요. 이거를 이제 푹 볶아야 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생수를 넣으세요. 이렇게 바글바글 끓기 시작해요. 그러면 불을 중불로 줄이세요. 뚜껑을 덮고 푹 볶으세요. 저희 이제 중불에서 오 분 정도 이렇게 볶았습니다. 양파, 이거는 이제 중간에 이렇게 넣으세요. 파랑 이렇게 다 야채 썰은 거 다 넣으세요. 마늘도 중간에 넣습니다. 두 스푼이에요. 들기름이에요. 들기름도 이렇게 중간에 넣으세요. 처음에 식용유로 볶다가 그래야 맛있어요. 처음서부터 들기름을 넣으면 들기름 향도 다 날아가고 맛이 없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 덮고 조금 더 볶으세요. 양파 넣고 이제 이렇게 뚜껑 덮어서 삼 분 이렇게 더 볶았습니다. 이제 요 우거지 볶음은요, 국물을 이렇게 살짝 있을 때 마무리하세요. 그래야 촉촉하니 맛있어요. 그러면 이제 깨소금입니다. 한 스푼이에요. 저희는 이제 이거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하셔가지고요, 이제 간을 보세요. 그리고 만약에 싱겁다 그러면 진간장 이런 거 더 넣어가지고 내 입맛에 맞추면 돼요. 김치 겉절이나 이제 이런 거 할 때 이런 거 버리지 마시고요. 이렇게 이제 삶아가지고 이렇게 볶아보세요. 아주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